혹시 몰라서 먼저 선크림이랑 비비크림 발라주고 시작하겠습니다. 분장이란 거 처음 해봐서. 서클렌즈 처음 껴보는 사람. 눈에 여기까지 지금 빨간색으로 보인다. 움직일 때마다 렌즈 움직여가지고 막 빨간 게 여기까지 막 올라온다. 그러니까 이 밑이 이게 다 빨간색으로 보일 때도 막 있습니다. 어지럽습니다. 아, 뭐 하나 예쁘게 하고 하자 다녀도 힘들지. 일반 서클렌즈 끼는 것도 이런가. 마침 가니까 그 할로윈 이벤트로 서클렌즈 나왔더라 말입니다. 그랬대 까다 그거 주워왔지. 저렴한 일회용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저렴한 거 봐서. 비비크림이 좀 뽀얗습니다. 여기다가 팔레트 올려보기 셔에. 지난번에는 물 묻혔으니까 좀 연하고 이상하지? 이번에 물 묻히지 말고 그냥 써보기셔. 아, 나 이러다가 또 MBC 아카데미 미용학원 또 이래 들어가게 생겼대. 분장한 거 보는 건 좋아하는데 그렇게 막 전문적으로 할 생각은 없는데. 차라리 메이크업이나 배우면 얼굴에 화장이라도 하고 다닐 수 있는데. 아, 이런 거는 뭐 어디 뭐 텔레비에 나올 것도 아니고 평생 이걸로 해먹을 것도 아니고. 물론 뭐 특기 하나라도 있으면 좋긴 한데 너무 비싸단 말입니다. 뭐 몇백만 원, 천만 원 밑에 때려넣어야 기둥 하나 뽑아야. 미용이라는 거는 뭐든 어떻게 끝장 보니까 피부 미용 배울 때도 내 한 7, 800만 썼을 겜다. 엄마한테서 얼마, 내 절로 내 월급에서 얼마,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버스비도 아까워서 막 현금 내고 다니고 막 밥도 맨날 그 사이공 쌀국수 있잖아. 그 한 그릇에 2,500원 하는 거. 그때 2,500원 하는 거 그거만 맨날 먹고 어떻게든 실기 한 방에 넘어야 뭐 빨리 취업해서 일하든지 어찌든지 하지 하고 안 그러면 몇 달씩 해야 되니까 주말에 막아 뭐 실력도 안 늘고 그 놀라다니는 것 같아서 바짝 쉴 때 바짝 하느라고 한다는 게 돈 많이 썼습니다. 거기 선생님들도 그랬대다. 그렇게 쉽게 하는 게 아니라고 기둥 하나 정도는 뽑아야 된다고 집에. 그래 이렇게 뽑으면 자기들도 나 어떨 때는 주말에는 가서 웨딩샵에 가서 그 화장해주고 평일에는 학원 강사하고 또 뭐 투잡 쓰리잡 뭐 이렇게 많이 뛰니까 또 그만큼 또 빨리 뽑아낸답니다. 선생님들 말로는. 나는 그래도 체류 자격이라도 바꿨잖아 이걸로. 물론 뭐 바꾸는 방법도 여러 가지로 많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걸로 해서 바꿨고 이거에 대한 피부에 대한 지식이 그나마 조금이라도 쌓였으니까 내 얼굴은 관리 못하더라도 남 얼굴은 그래도 이야기는 해줄 수 있지. 내 아는 이론은 이렇다. 그러니까 나는 못하지만 너는 한번 해봐라 이런 식으로. 이래 이래 이렇단다 우리 선생님이 그러더라 이런 식으로. 그래도 그때 선생님 잘 만나가지고 콕콕 집어줘가지고 한 방에 그냥 실기 넘어서 다행입니다. 그 짓을 두 번 다시 못하겠습니다. 캐리어 하나 꽉 채운 짐 챙겨가야지. 모델도 하나 챙겨가야지. 아, 사람 할 짓이 못됩니다. 한번 시험 보러 가는 게. 그래도 우리 동네에서 보면 모르는데 랜덤이라고 합니다. 만약에 내가 경기도에서 치겠다 하면 경기도에서 수원, 용인 뭐 아무데나 랜덤으로 찍힌다고 합니다.
그때 화성 저기 어디 화성 어느 학교 가서 하는 게 거기까지 가는 데만 1시간 걸렸습니다. 그것도 그 헤어샵 하는 언니 그때 특별히 시간 또 내가지고 나를 내 시험 본다고 도와준다고 해서 언니 어떻게 어디까지 도와주면 되니 해가지고 모델도 해줬으면 좋긴 한데 또 그 같이 시험 보는 언니 자기 또 모델 한번 해봐야 시험장 가서 덜 긴장한다고 자기 모델 하겠다 해서 깬 방법 없다. 그럼 언니 나를 미안한데 나를 좀 데려다 주마야 되겠는가. 그래서 야, 내 데려다 주면 올 때는 어떻게 언니 해서 올 때 알아서 어떻게든 오겠지 하니까 언니 내 기다릴게 기다려서 그럼 태워갖고 올게. 언니 4~5시간 걸린다 하니까 이럽다 내 그간에 뭐 어디 카페 가서 좀 앉아있으면 된다. 그래가지고 그 언니 그렇게까지 응원해주는데 아 그때 진짜 얼마나 고맙던지. 그 언니 그때 차에 있으니까 나 그래 그때 그나마 쉽게 상대적으로 남들보다는 엄청 쉽게 했지. 지난번에 화장한 게 너무 못해가지고 지나가시던 분들이 지적 많이 해줘가지고 내 많이 개선하겠습니다. 하지만 한 번에 개선할 연습을 한 거 못해왔습니다. 한 번에 개선할 수 있다는 욕심은 버리고 우리 조금씩 조금씩 개선하기 좋아해. 나 그렇게 막 손재주 좋고 막 똘똘한 애가 아니라서. 핸드폰 배터리 없을 때까지 한번 찍어보기셔. 이 한쪽은 뒤집어 껴가지고 와 깔깔해가지고 그거 빼지 못해서 눈에 들어간 거 빼지 못해 죽을 뻔했어. 눈물 한 바가지 쏟았어 나. 이쪽은 시벌거치.